야, 저 사람은 완전 짠손이야. 절대 사람한테 돈 안 써. 우리 약간 속물 커플 아닌가? <laughs> 그 아이는 항상 스파게티를 맛있게 먹는 거야. A랑 B는 사이가 항상 좋아. 그걸 바라보는 C. 내가 만든 스파게티를 저렇게 맛있게 먹어준다니 거스가 아파서 나오질 않았지. 내가 똑같이 이제 스파게티를 사다 줬는데 빅터가 먹질 않는 거야. 결국은 빅터가 사랑한 건 앤디죠? 변했죠? 좀 뭔가? 잘못했다. Hi! <laughs> 안녕! <laughs> 잘못했다. 시크릿! 앤디는 부끄러워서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는다. 빅터 안녕. 냄새 좋지? 그치? 아침 차렸어. 헉, 팬케이크를 또 이렇게 스파게티를 조공하고. 근데 왜 돈 안 주지? 돈을 안 주네. 자, 클립 만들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 고맙고, 재밌는 영상이 많은데 욕 없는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요. 좀 반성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야 진짜! 꺼져! 욕을 너무 많이 하는 게 아닌가. <laughs> 욕을 좀 하지 말아야겠다. 좀 불쾌할 수가 아, 미친 새끼야 진짜! 아니 진짜 왜, 슬라임 타이밍 왜 저러냐. 그러니까 반성을 했는데 <laughs> 아직 반성이 덜 됐다. 와, 하트 12개구나. 근데 돈은 빅터가 극혐하는 얼굴을 말 걸지마 하고 할 듯. 오히려 지금 사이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건가? 내가 그동안 선물을 너무 갖다 바친 건가? 알렉스 기다려. 누나가 달려간다. 나는 알렉스 친구로밖에 생각 안 하는데 알렉스도 역시 친구로 보자는 거겠지? 그러니까 전혀 빅터한테 미안한 건 없지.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인데. 저녁에 친구랑 술 한잔 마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제발 열어라. 열긴 열었는데 이상하다. 또 속았네. 항상 나만 이 마을 사람들한테 언제나 진심을 다하지. 스타듀 밸리 사람들은 내가 선물을 주지 않으면 나를 사람 취급도 안 하기 때문에. 빅터는 걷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쌩깐 건 아니고 어차피 집에서 볼 건데. 실제로 이러면 부부싸움 각인가? <laughs> 너 왜 말 탔는데 나 버리고 그냥 간 거야? 빅터야 어디 갔어? 화났나? 빅터 진짜 화났나 봐. 진짜 안 보이는데? 빅터가 이렇게까지 집에서 안 보인 적이 없었는데? 아, 미안해. 내가 말 타고 너무 빨리 가는 바람에 네가 걸어가는 모습을 못 봤다. 네가 걸어가는 모습을 못 봤다. 와, 와!
아, 처음으로! 뿌이! 와, 드디어, 드디어 됐다. 아, 대왕 호박은 그냥 그 기념품 사진용. 이거 SNS 올려가지고 우리 집 호박이 요렇게 튼실합니다. 호박 이제 무늬 010 땡땡땡 땡땡땡땡 그렇게 이제 뿌리는 용이고, 괜히 한번 말해주고 다시 점을 본다. 어떤 남자와 대화하고 있어. 오, 루이스구나. 둘이 사이가 정말 좋아 보여. 흥미롭군. 네가 빅터와 일하는 게 보여. 야, 이거 근데 점쟁이 완전 귀신 같은데? 내가 빅터랑 쇼인더 부부고 뭐지? 속물 커플인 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와, 야, 진짜 소름 돋는다. 이거 진짜, 이거 아무도 모르는데? 우리 빼고 스타듀 밸리 아무도 모르잖아요. 응, 흐접해. 일단, 다이아. 이거는 이 배치가 중요해요. 일단 보라색과 보라색을 이렇게 놔둔과 동시에 이렇게 보라색 따따따 요런 느낌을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 치즈, 그리고 왠지 똑같은 색깔 이 배치, 마지막에 딱 이 호박과 이렇게 색깔, 이 배치가 여러분 완벽합니다. 딱 보기만 해도 1등 할 것 같은 배치죠. 어서 내 걸 보고 감탄을 하라고. 두구두구두구두구. 크, 107점으로 넘사벽이죠? 이게 이렇게 계속 침대에서 같이 자다 보면 아이, 오! 빅터 사마 진짜 최고의 쇼인더 부부다. 와, 인정 인정. 여보, 내 사랑의 상징으로 이 과일을 주고 싶어. 와, 진짜 이거 기본 테크 해줘야지 바로. 왜 빅터가, 아, 나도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그럼 비즈니스라고 장난처럼 말하지만 저도 사랑인데요. 나 맨날 스파게티 주는 사랑인데, 내가 진짜 스타듀 밸리 주민 중에 통틀어서 내가 돈 주고 선물한 사람이 있어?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가 사랑이야 도대체? 스포츠카 타는 사람이 장난감 차 선물해주면서 진짜 사랑이 <laughs> 아니지. 오히려 그거지. 야, 저 사람은 완전 짠순이야. 절대 사람한테 돈 안 써. 그래? 근데 그 사람은 나한테 어제 김밥 사줬는데? <laughs> 이거지? 이게 심쿵 포인트 <laughs> 아니냐고. 어? 뭐지? 무슨 김밥이요? 아, 이제 비싼 김밥이야. 참치김밥. 무슨 김밥 사줬는데? 참치김밥. 뭐? 참치김밥? 이렇게 그런 거지. 친구들 반응이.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당사자는 약간, 뭐지? 아무한테도 사주지 않는 김밥을 나한테는 아무렇지 않게 사줬는데? 괜히 이런 거에 설레잖아. <laughs> 아, 돈가스, 알았어, 돈가스로 가자. 와, 진짜 사랑이네요. <laughs> 아, 네. 돈가스 김밥에 받고 떡볶이까지 사준 거야. 게다가 거기다가 라볶이야.
거기다 치즈까지 뿌렸어. <laughs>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레스토랑 사줬어. 근데 그 사람은 원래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잘 사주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냥 아, 좋은 사람이다 이러고 마는데 오히려 레스토랑도 아니고 그냥 김밥을 사줬는데 이 사람은 그 누구에도 뭘 사준 적이 없는데 나한테 아무렇지 않게 야, 김밥 먹으라고 사준 거야. 처음에 그냥 뭐야 김밥 잘 먹을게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야, 그 사람이 너한테 김밥 사줬다고? 어, 왜? 하니까 와, 나 진짜 그 사람이 돈 쓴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이거지. <laughs> 그러면은 아니 이게 심쿵 포인트잖아. 나한테만 <laughs> 아유, 사랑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랑 아, 이 얘기를 해봤자 뭘 알겠습니까? <laughs> 이 사람 돈 쓴다고 쓴 게 김밥이야. 그 스타듀 밸리 주민한테 그 누구한테도 돈 주고 선물한 적이 없는데 빅터한테만 유일하게 지금 스파게티를 사서 선물하고 있죠. 이게 진짜 사랑이 아니면 도대체 뭐가 진짜 사랑인 것인가? 빅터는 거스를 사랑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어떤 상황에서도 <laughs> 맛있게 먹는 거스가 만든 <laughs> 스파게티. 그 아이는 항상 스파게티를 맛있게 먹는 거야. 이 아이는 스파게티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생각했는데 어느 날 거스가 아파서 나오질 않았죠. 내가 똑같이 이제 스파게티를 사서 줬는데 빅터가 먹지를 않는 거야. 결국은 빅터가 사랑한 건 <laughs> 갑자기 설정하는 거 재밌잖아. 그거. 예를 들어 이제 A, 저는 그냥 A라고 할게요. 나라고 하면은 너무 슬프니까 A랑 B랑 하자. A랑 B는 사이가 항상 좋아. 그걸 바라보는 C. C는 그냥 멀리서 내가 만든 스파게티를 저렇게 맛있게 먹어준다니 그걸 기뻐했어. 그리고 항상 이제 A는 그 스파게티를 사가지고 B한테 주는 거야. 그럼 B는 맨날 맛있게 먹는 거죠. 그걸 그냥 조용히 바라보면서 그냥 내가 만든 스파게티를 맛있게 먹는 것만으로도 기쁘다 하는데 어느 날 C가 아파가지고 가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날 빅터는 그 레스토랑에 있는 스파게티를 먹지 않은 거죠. 근데 그걸 C가 모르는 거야. 이거 제3자의 눈으로 봐야 되거든, 요거는. 그때 독자들은 느끼는 거지. 아! B가 좋아한 거야. <laughs> C였구나. C가 만든 스파게티였구나. 근데 그걸 C는 모르는 거야, C는. 서로 짝사랑물이죠, 이게. <laughs> 서로 짝사랑. 얼마나 애틋해. 약간, 아니면 그거야. 그러니까 C가 만든 스파게티에 위로를 받는 거죠. 어느 순간 그러면서 마음을 여는 거야. <laughs> 한결같이. 나를 위해 맛있는 스파게티를 만들어주는 C. 그 약간 그 상처받은 마음에 <laughs> 이제 B가 C한테 <laughs> 마음이 가는 거죠. A는 나를 바라보지도 않지만 이 스파게티를 만들어주는 C만큼은 나를 바라봐준다. <laughs> 아, 오늘도 스파게티는 맛있네. 야, 그 멘트 너무 좋다. 야, 그 멘트 너무 좋은데? 근데 여러분 다 상관없이 그냥 소설 쓴 거예요. 등장인물은 딱히 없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아련하게. 아, 오늘 일은 다 마친 거야? 나랑 놀자 이제. 근데 지쳤다면 이해해. 바쁠 수도 있지. 이거를 이제 그럼 이제 매정하게 나가버리는 A, 그리고 이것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C. 스파게티를 만든다. <laughs> 그리고 스파게티를 또 이제 이거 딱 스파게티 먹으면 쩌는데. <laughs> 아쉽네. 그걸 먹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B. 항상 이 스파게티만큼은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것 같아. 그게 왜 그럴까요? C의 사랑이 담겼기 때문인 거죠. 근데 그걸 바라보는 독자, 이 멍청이 B야. A는 널 사랑하지 않는다고. 진정으로 널 사랑하는 건 C야, 이 바보야. 이러면서 그 바라보는 독자 시점. 여기서 어느 날 C가 스파게티 안에 편지에 넣어두고 B가 그거 읽고 C랑 연분나고 true love 되면 A가 B를 향한 사랑, 아! 요거다, 요거다. 이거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C가 다가가는 거죠. 그때 근데 B는 마음이 흔들린 거야. 이제 드디어 B가 C랑 했는데 이제 후회를 하는 거죠. 갑자기 A가. 갑자기 집을 이제 일찍 들어가기 시작했어. 근데도 B의 반응이 쌀쌀 맞은 거야. 그때서야 이제 밭을 갈던 A는 눈물을 흘리면서 깨닫는 거죠. 아, <laughs> 진짜 사랑은 A였고. 여기서 이 와인을 하면서 갑자기 이제 A가 후회를 하는 거죠. 이제 B는 이미 C한테 간 거야. 딱 한마디 하는 거야. B가 이 와인을 참 좋아했는데. 딱 이렇게 덤덤하게. 너무 후회를 해가지고 진짜 길바닥에 가다가 차에 치인 거죠. 진짜 그냥 진짜 정신줄 놓고 가다가. 그래가지고 그 사고 소식을 듣고 이제 B가 놀라서 간 거야. 근데 이제 A가 기억을 못 하는 거죠. B는 A를 그때 좋아했던 그게 있고 사실 상처를 받았던 거지만 그 감정이 어떻게 함부로 사라집니까? 갑자기 A가 자기한테만 의지를 하는 거지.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A가. 그래서 이제 C가 야, 걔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다 이러면 이제 B가 하지마, 그 사람은 지금 나밖에 없는 걸 내가 어떻게 버려 <laughs> 하면서 또 그렇게 가는 거. 근데 알고 보니까 A가 기억상실이 아닌 거야. 어떻게든 B의 마음을 돌리려고 <laughs> 기억상실을. 결국은 이제 B도 그런 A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 A와 B가 되고 C는 뭐 C에게서 새로운 D가 나오겠죠. <laughs> 원래 서브 남주는 급하게 마지막 화에 갑자기 툭 하고 튀어나온 사람이랑 갑자기 그냥 연결해주는 거. ABC의 이야기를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타듀밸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